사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매일 주님을 더 닮아가게 하옵시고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생명의 은혜를 주시옵고 또 말씀에 저희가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본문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가지고 내 백성을 보내어 예배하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작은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일전에 하도 많이 짖어대어서 어, 도대체 이 강아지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좀 알았으면 좋겠다고 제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제 아내가 어, 그 말을 듣고 쟤들이, 쟤들 말을 다 알아들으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듣고 보니 과연 그렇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갖 요구를 다 하면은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클라호마 주립대학에서는 어, 침팬지에게 수화를 가르쳐서 인간과의 의사소통을 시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 년의 노력 끝에 백사십여 개를 수화를 어, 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침팬지가 처음에 수화로 표현한 언어는 Let me out이었다고 합니다. 나 좀 내보내줘. 이렇게 동물들에게도 먹고 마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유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허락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그들이 백성의 일을 쉬게 하려 한다면서 백성들에게 더 힘겨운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바로의 감독들이 벽돌을 만드는 데 쓰는 집을 이제 백성들에게 주지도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과 똑같이 벽돌의 수를 채우라고 독촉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전체의 주제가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말 가운데 들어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보내라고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자유를 주시지만 사단은 한사코 그것을 거부하고 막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로의 종이 된 사람들의 참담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구원하셔서 예배로 나아갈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가 사람들을 어떻게 착취하며 학대하고 있습니까? 먼저 사람들을 쉬지 못하게 합니다. 본문 사 절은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오직 경제적, 물질적 도구로 취급을 합니다. 사단의 통치 속에서는 사람들에게 평안과 안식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계속해서 보냄으로써 다른 생각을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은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고 합니다. 또 본문 구 절에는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고 합니다. 사단은 사람들의 관심을 육신적인 일에 집중하게 합니다. 생활에 매여 살다 보면 하늘을 쳐다볼 여유가 없습니다. 세상 일이 마음을 온통 사로잡고 있습니다. 삶에 항상 결핍을 느끼게 합니다. 마음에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열심히 일함에도 불구하고 게으르다고 하고 정신을 못 차렸다고 책망과 질타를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심한 노역에 시달리고 있음에도 바로는 오늘 본문에 또 게으르다고 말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은은 도가니로 만들어지고 금은 풀무로 만들어지고 사람은 칭찬하는 입으로 인하여 귀한 사람으로 만들어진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에너지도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말은 생사화복의 통로입니다. 사람의 내면에는 모두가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끌어내는 것은 칭찬입니다. 반면에 질책과 책망은 잠재 능력과 자존감을 잃게 만드는 언어입니다. 사단의 무기 중에 가장 큰 무기는 사람에 대한 질책과 책망입니다.
이렇게 사단은 늘 먹고 사는 문제와 육신의 정욕을 부추겨서 사람을 올가매고 염려하게 하고 근심하게 만듭니다. 또 맘몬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어둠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고 그 생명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는 행복도 없고 생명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셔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또 본문 삼 절에서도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허락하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자기 백성이 예배 드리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예배하지 말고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그 직접적인 이유는 애굽 사람들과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애굽은 유달리 태양이나 어, 동물 이런 자연을 신으로 섬기는 우상 숭배가 심했던 나라입니다. 양이나 황소, 악어, 독수리, 사자 뭐 이런 많은 동물들이 그들의 숭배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민족이 양이나 소로 드리는 제사를 애굽인들이 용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당장 애굽인들이 들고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이 말씀에는 우리 신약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영적인 의미가 별도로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광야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미국의 구약학자인 브로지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광야를 아무것도 없음의 자리, The place of nothingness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광야는 낮에는 뙤약빛이 내려쪼이고 밤에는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들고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위 밑에는 전갈이 있고 모래 속에는 불뱀이 있는 곳입니다. 이런 광야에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째, 광야에 나가면은 많은 짐을 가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욕심을 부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사치품이 필요 없고 물 한 모금 뜰 수 있는 바가지가 더 중요한 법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삶의 가치관을 바꾸어 놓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이 힘들고 한계 상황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지를 시험하는 곳입니다. 광야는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는 곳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끊어지면 광야에서는 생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백 퍼센트 주님만 의지하여 살아가는 곳이 광야입니다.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흘길쯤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왜 사흘을 말씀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사흘길을 가서 모리아산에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예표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진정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고 그와 연합된 가운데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이 사흘의 의미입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광야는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는 심령을 말하는 것이고, 이 사흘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연합한 자만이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진정한 예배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일정한 장소에서만 드리는 개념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하는 장소인 성전을 우상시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철저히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게 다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예배할 성전은 어디입니까? 바로 성전된 예수님 안에서 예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오 절에서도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예비한 한 몸이 누구인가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예루살렘도 아니고 사마리아도 아니고 오직 한 곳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배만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 안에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 그리고 거룩한 제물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거룩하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에 의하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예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심령이 먼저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과 지속적인 동행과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지속적인 동행과 교제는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늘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할 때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수훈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 말씀을 놓고 읽으시면서 기도한다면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기준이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와 비교될 때에 내가 회개할 것이 떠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과의 교제의 문이 더욱 열려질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기도는 차를 탈 때도 하고 내릴 때도 해야 합니다. 사람을 만들, 만날 때도 또 헤어질 때도 기도합니다. 비즈니스 할 때도 기도합니다. 잠에서 일어날 때 기도합니다. 잘 때도 기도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욕심이 일어날 때도 기도합니다. 아플 때도 기도하고 건강할 때도 기도합니다. 하루에 두세 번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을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곧 우리의 영적인 예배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단은 항상 우리에게 육신의 문제, 의식주의 염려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기로 예정한 그 백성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참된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참된 예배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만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배를 드리려면 먼저 우리 심령이 거룩해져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심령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과 스물네 시간 동행하며 기도로 교제하는 것입니다. 제가 즐겨보는 티비, 티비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는데 팬텀 싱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의 그 젊은이들이 사중창으로 성악을 비롯한 다양한 노래를 아주 멋진 화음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경연 프로그램입니다. 경연을 하면 아무래도 긴장도 하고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들이 무대 시작하기 전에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어, 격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등 하자, 이기자, 잘하자 이런 뭐 이야기도 하는 팀이 많이 있지만은 어떤 팀은 우리가 같이 즐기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팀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저도 주님 안에서 좋은 팀워크와 멋진 화음을 만들어내는 기쁘고 즐거운 주님의 동역자의 삶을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를 종이 아니라 동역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삼위일체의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사중창의 화음과 같이 즐겁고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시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셔서 예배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은 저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저희가 육신의 욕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한 가운데서 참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쉬지 않고 주님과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동안 주님과 교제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우리의 육신적인 힘으로는 어려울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이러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충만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